핵심 멤버 <laughs> 이너서클 <laughs> 영 점 일 퍼센트 오신 걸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전 세계 인류의 영 점 일 퍼센트. <laughs> 예. 자, 어, 이너서클. <laughs> 아, 뭐 있어 보이잖아. <laughs> 네. 예. 아, 우리들만의, 예, 우리 짱구만의 이너서클. <laughs> 아, 그냥 웃고, 예. 그것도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면 또 곤란하시지. <laughs> 뭐 이너서클에 뭐 힘도 없어. 아, 요즘 약간 힘이 있어 요즘. <laughs> 있긴 있는데, 예, 뭐 들어오는 게 있어야지 뭐. 어? 어? 인드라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뭐 안에 뭐 좀 지어주는 게 있어야지 뭐 이너서클도 할만하지 뭐 이름뿐인 이너서클 뭐씨. <laughs> 예. <laughs> 아이 뭐, 예, 우리, 인드라 얘기했잖아. 인드라가 프리메이슨 신조직 만약에 만들면 뭐, 예, 인드라 프리메이슨은 아니지만, 아, 따라갈 필요가 뭐가 있어. 그건 영국식, 스코틀랜드식이 삼십삼 도고 인드라가 만들면은 구십구 도. 아, 예? 숫자가 많은 건 뭔가 있어 보이잖아. 나 인드라는 만약에 프리메이슨 한국지부로 인드라 만든다면, 예, 인드라 프리메이슨의 긍정적이잖아요. 예, 구십구 도로 하겠다. 예, 여러분도 구십구 대 삼십 따라, 예, 저 스코틀랜드식 따라하지 말아요. 예, 아이 뭐 인정 안 하면 어떡할 거야? 하지 마. <laughs> 우리 구십구 도. <laughs> 은열이님 어서 오세요. 예, 아이 우리, 예, 아흔아홉 명만, 예, 구십구 도로 인정해줘. 예, 선착순. <laughs> 구십구 명. <laughs> 예, 우리 구십구 도. 예. 왜 구십구 도냐? 아흔아홉 명. 예, 뭐 있어 보이잖아요. 뭔가 있을 것 같은. 따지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야. <laughs> 아무 생각 없이 인드라 정한 거예요. <laughs> 그게 이제, 예, 수비학이죠. 자, 이십 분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